안녕하십니까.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. 집사광익, 생각을 모아 이익을 더한다는 뜻의 사자성어. 여러 사람의 지혜를 모으면 더 큰 효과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이죠. 새롭게 열리고 있는 4차 산업혁명의 키워드, 융합입니다. 개인의 아이디어에 다중의 아이디어를 합친다면 집사광익의 의미대로 더 큰 효과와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말에 시대적인 키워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나의 생각에 다중의 지혜를 합쳐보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융합의 인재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